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경북권 소식입니다. 윤석열 탄핵을 촉구하는 집회가 경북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시간이 갈수록 규모가 커지는 양상입니다. 보수 성향이거나 쉽게 정치색을 드러내지 않던 일반 시민까지 나서 목소리를 내는 경우가 늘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대구 경북에서도 탄핵 찬성 여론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넘어섰다는 여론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아침 출근길 윤석열 탄핵을 촉구하는 집회가 경북 곳곳에서 이어졌습니다. 피켓 한 번 든 적 없다는 오십 대 직장인.
이런 거 피케팅 처음 들어봅니다. 그냥 투표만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아 이런 뭐 계엄령 발표되는 거 보니까 속에서 천불이 납니다.
집에서 살림만 하던 가정주부.
저는 이렇게 가정에서 살림만 하던 여자이기 때문에 조금 용기를 냈어요. 정말로 보고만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야당의 경고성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는 대통령을 보고 가만 있을 수가 없어 자발적으로 나섰다는 시민이 한둘이 아닙니다.
집회 차량이 올라갔는데 어, 어떻게 아셨는지 당원 아니신 분들, 특히 십 대 여고생들과 이십 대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참여를 하셨어요. 안동에서부터 체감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영주에서는 경북에서 처음으로 천막농성이 시작됐고 매일 저녁 촛불 집회도 진행합니다.
젊은 청년들이 우리 영주에서는 촛불 집회를 안 하느냐, 서울 탄핵 집회에 동참하기 위해서 함께 갈 수 있느냐.
지금까지는 볼 수 없었던 의성, 청송, 영덕, 울진 같은 군 단위에서도 매일 일 인 시위에 촛불 집회까지 열리고 있습니다. 조용히 응원을 보내는 주민도 적지 않습니다.
밤에 자다가도 막 깨요. 혹시 이게 또 밤에 뭔 짓을 또 뭔 짓을 안 하나 이런 생각을 한다니까. 바뀌어야 돼요.
경북 지역 퇴직교사 백구십육 명이 윤석열 탄핵을 촉구하는 시국선언을 예고했고 탄핵 소추안 두 번째 국회 표결이 있을 십사 일까지 김영동, 임종득, 임이자, 이만희 등 지역 국민의힘 국회의원에게 탄핵 표결에 나서라는 압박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보수의 텃밭에서 민심이 변하고 있다는 사실은 각종 여론조사에서도 드러납니다. 한길리서치가 쿠키뉴스 의뢰로 지난 팔, 구일 전국 만 열여덟 살 이상 천 명을 대상으로 한 유무선 조사 결과 대구 경북의 탄핵 찬성 여론이 육십일 점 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조원 씨엔아이가 스트레이트 뉴스 의뢰로 지난 칠 일에서 구 일 전국 열여덟 살 이상 이천두 명을 대상으로 한 에이아르에스 여론조사에서는 대구 경북의 대통령 탄핵 찬성 여론이 칠십 점 팔 퍼센트로 이보다 더 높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
포항 등 경북 동해안에서도 탄핵 표결에 불참한 국회의원들을 규탄하는 근조화환이 전달되고 집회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국민의 목소리를 외면하지 말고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박성아 기자입니다.
국민에게 총겨눈자 용서 없다. 국민의힘 이상휘 의원의 포항 사무실 앞에 근조화환이 놓였습니다. 화환에는 내란에 동조하지 말고 탄핵에 찬성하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포항 북구 김정재 의원 사무실 앞에 전달된 근조화환은 모두 치워졌습니다. 김정재 의원 사무실이 있는 건물입니다. 밖에 놓여있던 근조화환들이 이렇게 건물 구석으로 옮겨져 문구가 보이지 않게 뒤집어져 있습니다. 근조화환과 함께 국민의힘은 해체하라는 스티커가 붙었던 김석기 의원의 경주 사무실 앞도 하루 만에 말끔히 정리됐습니다. 시민들은 국민의 목소리를 외면하는 국회의원들을 비판했습니다.
선거철만 되면 항상 투표를 장려하시고 그렇게 투표권의 그런 중요 그런 걸 강조하시던 분들이 정작 자신의 이권을 위해서 그렇게 참여도 하지 않는 것은 좀 옳지 않지 않나.
지역마다 집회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에 대한 팔십 퍼센트가 넘는 압도적인 지지로 전국 득표율 이 위를 기록한 영덕에서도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득표율을 보였던 울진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촉구하기 위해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윤석열을 파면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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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한다!
국민의힘 박형수 의원 사무실 앞과 울진 시내에 모인 시민들은 탄핵에 찬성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탄핵 반대는 역사의 죄인으로 기록될 것이며 내란의 공범으로 윤석열과 침몰할 것이다.
포항 지역 시민단체는 내일 오후 여섯 시 영일대 수욕장 누각 앞에서 시국 집회를 열고 김정재 의원 사무실까지 규탄 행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아입니다.